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블루그리드 회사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뭐, 저희 회사는 그 기본적으로는 이제 웹 접근성 관련한 이제 모든 사업들을 진행하는 이제 그 웹 퍼블리싱 전문 에이전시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접근성 관련한 세미나 및 그 외에 이제 웹사이트 제작에 대한 전반적인 네, 그 작업물을 수행하고 있는 네, 그런 회사입니다.
언제 설립이 되신 건가요?
설립 연도상으로는 현재로는 이천십일 년도에 새롭게 이제 개비를 진행을 했고요. 그 전으로 한다라면은 이천삼 년도부터 진행을 하는데 그런 회사입니다.
꽤 오래되셨네요.
네.
그러면 팀장님께서는 이 분야에 언제부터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 년도에 그, 그 정보화진흥원, 지금으로 얘기하면 엔아이에이 쪽 그 사이트 구축에 이제 현재가 아니고 전 회사부터 참여를 하면서 접근성이라는 것 자체를 이제 진행을 이제 조금씩 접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함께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진행한 거는 이천구 년, 이천구 년 후반이나 이천십 년 초반서부터 생각을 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그 방향을 접근성 쪽에 전향을 해서 진행하는 네, 그런 회사로서 업체를 상대로 한 생각의 전환 및 그 다음에 세미나 그런 부분들을 진행하기 위한 회사로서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설립하게 됐습니다.
전공도 이 분야에 하신 건가요?
아, 원래는 그 그래픽 디자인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적인 이제 작업물로서 홈페이지를 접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초기에는 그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어, 비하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전문적인 직종으로서 인정은 못 받고 있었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이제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음, 아니라면 조금 더 이르게는 이천오 년서부터는 전문 직종으로서 조금씩 인정을 받기 시작을 했고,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서는 이제 거의 완전하게 인정을 받으면서부터 이제 웹 접근성이라는 화두가 더 올라오게 됐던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문화를 시킨 거죠.
음,
네.
그렇군요. 그럼 이 분야에 일하시는 분들 팀워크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친목 도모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친목도모가 뭐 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도입이 이제 초창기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문화라는 것 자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사실 뭐 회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많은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들 사내적으로는 뭐 카카오톡 같은 그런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하고, 그 외쪽으로는 mailing, 이제 정보 관련한 mailing, 스크랩을 통한 이제 정보 전송, 그 다음에 뭐 저희 회사 자체적으로는 이제 커피값이 많이 나가요.
어. <laughs>
사람들에게 이제 커피를 주기 위해서. 예. 그런 커피라든가 이제 커피를 안 드시는 분을 위한 음료수 이런 부분에 이제 어떻게 본다면 구입서부터 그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이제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내적으로는 그것에 대한 비용을 아끼지 않는 게 차라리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웹 접근성이란 단어가 좀 생소한데요. 자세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웹 접근성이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본다라면은 홈페이지를 웹이라는 걸로 일 차적으로는 바라보고 그 웹이라는 공간 안에서 홈페이지를 비롯한 모든 요소들, 마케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굳이 장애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인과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자라는 기준에서 출발을 하고요.
네. 어. 음. 네.
그거를 어떻게 구현을 해낼 것인가에 대한 기술적인 방안과 그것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이론적인 방향으로 현재는 설정이 되고 올라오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웹 접근성 관련해서는 정부에서 이제 웹 접근성에 대한 지침을 내려주고 있고, 저희들은 그 지침에 따른 기술적인 내용에 대해 세미나 또는 이론으로 전파를 하고 있는 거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사월에 시행되는 웹 접근성 의무화에 대해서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법률적인 웹 접근성의 범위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
실제로, 실제로 법률적으로는 이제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장애인에 대해서 차별하는 사항에 대해서 이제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기준으로 현재 정부에서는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그 규모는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이제 법령이 나오고 이천구 년에 실행령이 시작을 해서 이천십삼 년 사월 십일일을 기준해서 모든 웹사이트에 적용이 됐습니다. 법적인 이제 내용은 장애인 차별금지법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장애인을 차별한다라는 취지보다는 모든 웹사이트가 어느 사람에게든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취지가 더 강하다고 저는 이제 느끼고 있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굳이 법령적으로만 적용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본다면 일상화된 이제 웹사이트 구축의 한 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웹 접근성 인증을 받겠다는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잖아요. 블루그리드도 많이 바쁘시죠?
많은 기업분들께서 이제 저희들에게 어떻게 본다라면은 인증 마크만을 위해서 요청하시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인증 마크가 저희들은 모든 것을 대변해 주진 않습니다라는 피드백을 자주 이제 전달을 드리고 있는 상태고요. 예, 인식 자체가, 인식 자체가 단순하게 그냥 인증 마크만 달면 모든 것에서 회피가 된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시고, 그것을 탈피하기 위해서 이제 세미나적인 측면에서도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사항이 단순히 마크만을 위해서 구축을 하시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신다라는 것을 이제 어떻게 본다라면은 지겹도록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것 자체가 저희들에게 업무를 요청해 주시는 기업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드리는 피드백입니다.
네.
그리고 요청은 참 많습니다. 그리고 항상 인증마크 자체를 이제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들의 취지와 이제 맞춰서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모든 이제 기업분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음, 뭐 바빠도 즐거운 거죠, 실제적으로. 네.
그렇죠. 회사 매출에 영향이 좀 있으신가요?
뭐 매출에는 영향을 예, 좀 받고 있는 게 예, 그런 편입니다.
음, 그래요. 웹 접근성 구축에 따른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요?
실질적으로 구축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실제 웹사이트를 리뉴얼이라고 부르죠. 디자인부터 새로운 웹사이트로 변신하는 과정과 비용은 완전히 동일하고요.
음,
외적으로 추가되는 비용이 있다라면 실제 장애인 분들께서 심사하시는 그런 비용들, 이런 부가적인 것들에 따라서 있는 거고, 그것은 그 웹사이트에 대한 퀄리티 보장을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시는 거지, 실질적으로 웹사이트 구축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비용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네. 아, 아,
근데 기존에 구축되어 있는 웹사이트를 다시 접근성 개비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작업을 하실 때는 실제적으로는 기획이라든가 디자인 부분들은 많이 들어가지 않고, 과거의 웹사이트라면 처음서부터 다시 기존의 정보를 가지고, 그게 아니고 요 근래에 만들어져 있는 웹 표준이 되어 있는 사이트이시라면 어느 정도 선에서만 손을 대는 그 정도 수준에서 정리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음. 그 웹 접근성 구축한 회사는 우리나라에 몇 개 정도 있다고 보세요?
실질적으로 통계가 나온 거는 이백 개 업체 정도로 제가 알고 있긴 합니다.
아,
근데 실질적으로 그 통계 수치는 그렇게 뭐 현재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고요. 거의 현재로는 미비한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제 고객분들께서도, 그러니까 웹사이트를 소유하신 분들께서도 투자라는 것 자체를 꺼려하시는 경우도 사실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조금 더 시간 지나면 리뉴얼을 해버리는 게 나을 건데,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
음,
실제적으로는 현재는 미비하지만, 예, 앞으로는 뭐 많이 생길 거라고도 보고,
그렇군요. 그럼 블루그리드는 몇 위 정도 한다고 보세요? 업계에서.
저희 업계에서는 뭐 사실적으로는, 사실적으로는 전문 업체로서는 높다라고는 평가하진 않습니다. 현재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그것 자체를 저희들 입장에서는 추구를 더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일 등이 일 등보다는 적어도 저희와 함께 협력하시는 분들에게 속이지 않는 업체로서, 예, 어떻게 본다면 저희들을 통하셔서 사회에 공헌하신다는 의미로서로만 저희들은 추구를 하지, 그 업계 일, 이 위에 그거에 연연하지는 않습니다.
아, 시청각 장애인들이 이용하기에 편리하게 지금 구축해 주시는 거고요. 그분들이 이용하는 성과에 따른 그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나요?
실제적으로 성과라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시각장애인 분들께서 어떻게 본다면 웹사이트를 이용하실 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원하시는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는가가 포인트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게 평가의 척도고요. 그거는 점수라든가 수치로 나오는 부분은 아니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시각장애인 분들께서 평가의 척도 자체를 웹사이트를 접근하시면서부터 원하시는 정보를 가져가실 때까지의 시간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
아,
그 시간 자체가 짧으면 짧을수록 어떻게 본다라면은 장애인 분들 입장에서는 만족이 높게 평가가 될 수가 있겠죠.
음, 그렇죠.
그리고 그 웹사이트 구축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거고요.
음,
실제적으로는 웹사이트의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측면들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얼마나 좋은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접근하실까 할 수 있는가, 네, 그런 부분이 더 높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노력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해외 사례와 비교했을 때 한국은 어느 수준이며 기술력은 어떠하다고 보세요?
음, 나쁜 평가를 내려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어,
현재 우리나라에 어떻게 본다면 보편화된 인터넷 때문에 인터넷 속도가 빠르고 그만큼 어떻게 본다면은 모든 정보를 굳이 텍스트로 진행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글자로 보일 필요가 없었어요. 반대로 말씀드린다면 이미지나 또는 영상으로서 제공을 할 수 있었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장애인분들께서 소외되는 부분이 있었고, 그 소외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도 이제 법령으로 지정을 하면서 진행을 시키시는 거고, 외국의 사례를 잠깐 들어드린다면은 외국은 거의 대부분에 대해서 당신이 이 웹사이트를 이용하는데 문제가 된다라면 그것은 내 귀책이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아,
당신이 내 정보를 못 가져갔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현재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죠.
그렇죠.
그런 인식 자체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네, 봅니다.
아, 그런 면에서 블루그리드 홈페이지는 어떠하다고 보세요?
현재 저희 홈페이지는 기존에 있던 프로세스를 그대로 가져가지는 않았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뭐 디자인이 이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홈페이지 자체가 불편하다든가 그런 점은 못 느끼실 겁니다. 단 단점이 있다라면은 대중적이지 않은 웹사이트이고 대중적이지 않은 느낌을 아마 가지고 계실 거고, 저희들 웹사이트의 기준점은 에이포였습니다.
음,
흰색 종이 에이포지에 손으로 쓴 그 느낌 그대로 가져갑니다.
에이포. 아, 아,
거기에 로고 하나만 있고, 현재 저희들이 일하고 있는 팀원, 저를 포함한 팀원의 정보가 모두 나와 있고, 그리고 저희들의 지도, 저희들의 위치라든가 현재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는 것, 서비스하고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한 페이지 안에 모두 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러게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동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그 안에서 모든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음. 장애인 접근성 세미나를 개최하시고 나서 변화된 부분이 있으시다면?
일 차적이라면 브랜딩입니다. 저희들이 브랜드 자체를 뭐, 뭐 멋지거나 순위에 연연하거나 그런 측면은 전혀 없고요. 저희들이 바라는 거는 저희 블루그리드에서 회사를 다닌 분이라면, 그러니까 저희 팀원이라면 어디 가서든 웹 접근성 관련해서는 뭔가 활동을 해보았고 그런 경험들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그런 브랜드 인식이 이제 조금씩은 제고되고 있다고 보고요.
음, 네. 어,
현재 저희들의 뭐 저희들과 함께 업무를 진행하시는 파트너사 분들도 저희들과 함께 하신다면은 웹 접근성 관련해서는 큰 문제가 없다라는 그런 브랜드 인식을 조금 조금씩 가져가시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 저희들은 실제적으로는 웹 접근성뿐만이 아니고 실제로는 웹 접근성 자체는 법령으로 지정된 확정된 확고한 내용이고 그 내용 안에서 파생되는 많은 기술들, 그리고 현재로는 잘못되어 있는 유아이 개발 이론들, 이런 것들을 다 수정을 하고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웹 접근성에 맞춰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국내는 맞지 않을지언정 좀 더 멋지고 화려한, 그러니까 화려하다기보다는 좀 더 멋지고 편리한 유아이로서 발전할 수 있는가, 그리고 홈페이지가 기존의 원래 프로세스대로 단순하게 화려하고 단순하게 비주얼적이고 그거, 그것에 대한 어떻게 본다면 손해분을 사용자에게 전가시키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저희, 저희들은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더 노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라면 더 노력을 해서 더 많은 분들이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네. 네. 삼월에도 세미나 개최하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삼월, 현재로는 삼월 중순에서 하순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이번 세미나는 가칭적으로는 실무를 기준으로 한 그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이제 현재 웹 에이전시들 분들과 함께 이제 세미나를 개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현업을 뛰시는 실무, 실무 업무자들과 함께 실제 사례를 가지고서 이제 그것에 대한 느낀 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거에 관련해서 많은 정보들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자 하고, 이거가 한 번, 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넓게 펼쳐지기 위해서는 브랜딩이라든가 세미나 자체의 브랜딩으로서 현재 국내에서 어떻게 본다라면 상업화되고 있는 세미나를 조금이라도 더 실무에 가깝고 사용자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들이 노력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규합할 수 있는 일종의 모임으로서의 성격을 가져가기 위해서 네, 세미나의 방향을 잡고 삼월 중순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바쁘시겠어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경기복지신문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저희 블루그리드에서는 굳이 장애인분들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웹사이트 구축에 대한 전반적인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보에 대한 뭐 장벽이라든가 그것에 대한 많은 이제 한계점들을 없애고 그것에 대해서 최대한 큰 범위로서는 그 정보의 바다라고 표현하는 웹 안에서 모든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바쁘신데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